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꾸고 가겠습니다. 침착하게 치고 소림류 한번 가볼까요? 어, 여기를 벌려서 보통은 좌상귀 쪽으로 걸쳐오는 것이 보통인데 여기를 뒀다. 그럼 이제 양날개 형태죠. 바로 삼삼 들어갑니다. 양날개의 급소는 삼삼이다. 룰 아니겠습니까? 일단 초반 포석이 백이 약간 좀 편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요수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쳐서 음, 지금 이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날일자가 있고 그리고 붙이는 수가 있는데 약간 실리적으로 간다 그러면 붙이는 수가 좋겠죠. 붙여서 가겠습니다. 치받고 만약에 젖히면 빠져서 그냥 둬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 지금은 상변 쪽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한 칸으로 지키는 것보다는 하나 높게 가는 것이 좋아 보이죠. 날일자냐 입구자냐. 입구자로 가겠습니다. 어, 힘껏 벌려왔는데 보통은 일 입 삼 전이지만 뭐 이렇게도 올 수 있죠. 다음에 이제 밀어가는 수가 워낙 좋으니까 자, 백도 바로 침투를 하는 것이 지금은 약간 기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는 밀리면은 붙인 다음에 붙인 다음에 붙여서 그냥 빠지게 되면 충분하죠. 다음에 이제 호구 치는 자리가 있으니까 흑이 응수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아, 여기를 자, 여기를 밀었을 때는 항상 호구를 하나 쳐놓고 단수 치고 젖혀갑니다. 호구를 쳐놨기 때문에 끊는 수가 성립을 안 해요. 끊으면은 바로 단수 치고 막는 순간에 끄는 자리가 잡혀버리죠. 자, 여기서는 이 단을 젖히게 되면 여길 끊고 이렇게 빠져서 싸울 수도 있으니까 가만히 늘어서 다음에 이제 밀어가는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죠. <clears throat> 오, 이렇게 또 늘어갑니다. 이거는 흑이 밀어주면 밀어줄수록 백의 형태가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단수치고 빠진 수가 있어서 이쪽을 흑이 아무리 벽을 쌓아도 그냥 죽 서서 뭐준 꼴이 되는 거죠.
써서 뭘 주는 꼴이다. 여기가 흑이 뭐 요런데 이제 막혀 있었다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한 작전이죠. 근데 지금 여기가 비어 있기 때문에 이거 아무리 밀어봐야 위력이 없습니다. 아, 거기를 뒀는데 이때는 젖히는 자리가 두 군데죠. 잡고 싶은 반대쪽을 젖혀라 이런 말도 있는데, 아니지, 잡고 싶은 반대쪽을 공격하라 이런 말이 있죠. 그러면 저는 그냥 여기를 젖혀서 늘면은 이제 이으면 되고, 만약에 끊으면 여기를 빠지겠습니다. 넘는 수와 잡는 수를 맛보게 하겠다, 그런 뜻이죠. 자, 거기를 놨는데 단수치고 뭐 장문 안 되죠. 그냥 가만히 넘어가는 순간에 양곤마입니다. 자, 밀면 뭐 같이 밀고 기분만 좋지 결국은 양쪽이 걸려있는 형태죠. 차라리 흑이 붙인 수로는 그냥 이 선으로 솔직하게 넘어가는 액션을 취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흑이 지금 곤란하죠. 여기가 이미 두텁기 때문에. 자, 두 점머리를 두드리긴 했지만 음, 끊는 약점과 얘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상당히 힘들어졌죠. 여기가 두텁지만 않았어도 뭐 어떻게든 싸워볼 만한데 여기가 백이 워낙에 두텁다 보니까 조금 힘들어진 것 같습니다. 거기를 일단은 하나 밀고 늘면은 이제 여길 밀고 끊으면 되죠. 한 칸 뛰는 게 더 나. 이래서 이 포석이 이 중요성이 참, 포석의 중요성이 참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고작 여기 우변 하나 갖다 놓은 게 이것 때문에 흑이 뭔가 포석이 마음에 안 들어요. 방향착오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clears throat> 초반에 여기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게 그렇게 이상한 수는 아니거든요, 원래는. 어, 어디가 잘못됐지? 여기를 삼삼파서 일단 기분이 나빠졌고, 좀 복귀를 할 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막아서. 자, 막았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어, 뛰면 이거 찌르고 호구 치나? 그럼 이으면 이걸 끊고 장문을 씌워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오, 그게 보자 보자 보자. 여기서는 아, 자, 일단 한 칸 뜁니다. 대응 방법이 있긴 있네요. 찌르고 만약 호구 치면 가만히 이어야 되네요. 이거 단수 치는 건 안 하고. 그래도 그 와중에 흑이 좀 약간 좋은 수는 발견한 것 같습니다. 이 밭전자 째고 나가, 나가는 수. 자, 호구 치겠죠? 이때 여길 가만히 있는 게, 그러면 이제 끊고 장문 씌워도 하나 때려내고 여길 나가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단수를 안 쳐놓기 때문에 가능한 수죠. 이거는 이제 호구를 안 쳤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끊었을 때 제, 백이 이렇게 탈출할 수가 있는 거죠. 요건 호구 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이렇게만 딱 해놔도 참 우하기가 흑이 불만이에요. 이게 여기가 흑이 우하기가 좀 뭔가 막혀 있었으면 어떻게 보면 여기 벽을 쌓아서 이 우변 일대를 큰 집으로 만들 수 있는 형태를 갖추면 그래도 또 해볼 만한 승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문이 열려 있, 열려 있으니까 이 뭐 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예, 불리함을 의식하고 침투는 했는데 사실상 이런 수도 좋지가 않은 게, 공격을 통해서 백이 이 우변 일대를 또 지워가는 형태를 갖출 수 있거든요. 하다못해 여기서 늘면 그냥 쭉쭉 민 다음에 날일자 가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우변 형태가 또 지워지는 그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이것은 가만히 이어서 빠지고, 이런 거 찝는 것도 어, 타이밍은 나쁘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아, 얘를 또 지금은 이 귀살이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는데 가만히 나갑니다. 막으면은 귀는 살 수 있죠. 막으면 이제 이렇게 두고 빠지는 거 선수니까 살 수는 있는데 귀 살아가지고는 좀 낙은 없습니다.
백이 일단 살아놓고, 그럼 이제 귀를 뭐 흑이 빠진 거 선수하고 여기 두면 살죠. 지금은 사는 것이 크게 좋은 작전 같진 않습니다. 단수 쳐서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밀고 붙이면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자, 막는 게 선수냐? 선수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선수는 아니에요. 지금은 제가 여길 가만히 찌르고 어? 안 봤죠? 자, 우선 요렇게 마무리하고 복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기권을 하겠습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어디서 흑이 기분이 나빴는지 우선 제가 봤을 때 이 수가 일단은 문제수가 아닐까 싶어요. 보통 이제 고바야시루 포석이라고 해서 이거를 전개를 하면 이 좌상 쪽으로 행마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수법이잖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눈목자였는데 이제는 한 칸 날일자 뭐 두 칸도 가능하고 다 됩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이거 하나 갖다가 이게 왜 안 좋으냐 하면 여기를 딱 파이는 게 너무 기분이 나쁩니다. 이 양날개 형태거든요, 이게. 차라리 저라면은 이쪽 가는 것보다 현실적으로 날일자를 그냥 붙였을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여길 갖다가 어떻게 보면 모양을 펼친 수라서 이게 옛날이었으면은 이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길 딱 파이는 순간에 이렇게 진행이 되면 뭔가 이게 실리로 좀 깔끔하게 백이득을 본 형태거든요. 또 그렇지도 않나? <laughs> 아, 이게 <laughs> 참 그 기풍과 좀 대면하면은 제 기풍에 봤을 때는 이거는 흑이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저는. 이 보시는 분에 따라서 좀 그 결과치는 갈리긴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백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이 단 젖혀서 이렇게 먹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걸 이렇게 또 먹으면 제가 여기를 굳힐 수 있거든요. 이제는 좌상귀 쪽으로. 눈 먹잖아. 뭐 한 칸 두 칸. 그래서 뭔가 여기가 저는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수 같아요. 이 수가. 그래서 이 수로는 차라리 뭐 백 점짜리는 당연히 좌상귀 쪽으로 가는 것 같고, 그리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변보다는 귀를 지켜가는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 요게 저의 그 소박한 의견입니다. 바램이죠. 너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이거 파이니까. 이제 붙여 당기고 여기서도 이제 힘껏 벌려간 이수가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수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침투했을 때 대응을 잘해야지 이수도 빛을 내는 수죠. 그냥 세 칸 가고 두, 두면은 뭐 이게 뭐 이상합니까? 이거 가도 저는 이거 치고 빠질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 교환하면 이렇게 그냥 두는 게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래도 한 판에 바둑이겠죠. 백이 근데 약간 기분 좋은 흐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뭔가 판이 잘게 잘게 썰리, 썰기는, 썰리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이것도 어디까지나 기풍 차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일단 여기서 뭐 이거 막아갈 수도 있는데 어차피 막는 수와 붙여가는 수를 좀 맛보기로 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이런 거 밀어가는 이런 수, 개인적으로는 그냥 차렷해서 두는 것을 추천을 더 드립니다. 이거 굳이 밀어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가능은 한 수인데 지금은 여기도 지금 뒷문이 열려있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무리 밀어가봐야, 이거 아무리 이런 식으로 모양 쌓아봐야 제가 그냥 계속 받아만 줘도 결국 흑이 이 형태를 완성시키려면 여길 빠져나야 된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 뭔가 발도 좀 느리고 그 전에 이런 거 다 소화돼 버리죠. 그래서 이런 거를 밀어갈 때는 여기가 뭔가 확실하게 흑의 진영으로 되어 있을 때 그때 이제 밀어가는 거고, 심지어 지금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에 벽이 쌓이면은 이 좌변 쪽의 흑돌 네 점이 계속 약해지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더없이 안 좋은 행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차라리 그냥 이렇게 차렷해서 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게 좀 단단하면서도 좋은 행마예요. 뭐 당연히 끊어가는 수는 안 되죠. 요거 호구 하나 쳐놨으니까 단수 치고 막았을 때 환격을 하고 싶어도 그냥 치고 이으면 결국 잡혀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붙였는데 이 수도 그냥 솔직하게 여기 그냥 가는 게 정수죠. 그냥 솔직하게 뒀으면 어차피 이거 두면은 저도 일단 여기를 밀면서 두려고 했거든요. 여기는 뭐 백의 입장에서는 치받아서 둘 수도 있고 입구자를 갈 수도 있고 뭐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밀었을 때 만약에 흑이 여길 또 받는다. 그러면 바, 밖에 만들고 또 이런 식으로 큰 자리 계속 가면서 두게 되면 그래도 백이 약간 좀 편한 흐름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괜히 붙였다가 차단되니까 여기서 뭐 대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단수 치고 쉬어가는 게 일단은 모양상 있어 보이지만 이게 또 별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기분은 좋은데 다음이 없어요. 여기서 약점이 너무 많고 얘네는 얘네대로 걸려있고 그래서 일단 치고 나가는 것도 좀 안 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제 만약에 찌르고 호구 치면 어떻게 되느냐, 가만히 있고 단수 치고 나갈 때 하나 때려내고 요거 찌르는 수가 있죠. 요 단수를 안 쳐놨기 때문에 여기서 단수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고 나가면 흑이 쫄딱 망하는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에는 좌변이 잡혀가지고는 승부가 좀 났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바둑에서 패착이라고 지목할 만한 수는 없는데 실착은 저는 이 우변 간수, 이게 초반에 방향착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참 인공지능으로 찍어보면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수를 일단 실착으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